있습니다. 2010 광저우 아시아 경기대회 남자 마라톤 현재 선두는 대한민국의 지영준 선수, 그리고 2위를 달리던 샤미 선수는 뒤쪽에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거리가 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승선은 눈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습니다. 샤미 선수 전혀 추격할 의지를 보이지 못하고 뒤쪽만 연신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실 샤미 선수 입장에서도 급수대에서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의아해 했습니다만 아마도 추정하기에는 자기가 갖고 온 스페셜 드링크가 탁자 위에 올려놓지 못하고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양상이 지속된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샤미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상당히 불운한 일이죠.
그렇죠. 샤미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그 급수대에서 물을 제대로 마시지 못한 게 아무래도 자기로서는 그게 제일 <clears throat> 불만인 거죠.
네. 그렇죠. 하지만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자기의 페이스도 잃어버리고 또 안 좋은 행동이 계속 나온 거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샤미 선수가 그로 인한 여러 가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일 때도 우리 지영준 선수 전혀 개의치 않고 자신의 레이스를 유지하면서 이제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달리고 있습니다. 2위 샤미 선수와는 1분 06초 정도의 차이니까 많은 차이가 벌어져 있고 이미 한계 거리는 훨씬 더 지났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남자 마라톤의 지영준 선수, 지난 대회 우승자인 샤미 선수를 멀찌감치 떨어뜨려 놓고 지금 선두로 계속해서 결승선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번에 우승자인 샤미 선수를 따돌리고 지영준 선수가 정말 그동안에 그 불운했던 그런 대회에 오늘 완전히 그런 걸 씻는 그런 레이스를 펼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2002년 부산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바로 이봉주 해설위원께서 우승을 차지했고 2006년 도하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바로 2위로 지금 달리고 있는 샤미 선수에게 잠깐 남자 마라톤의 우승을 넘겨주었습니다만은 이번 대회 2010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우리 지영준 선수가 금메달을 다시 찾아오는 그런 형국이 됐군요.
예, 맞습니다. 이로써 이제 우리나라 마라톤이 정말 세계에 또 다시 한번 크게 이렇게 알릴 수 있는, 예, 그 자리매김을 지영준 선수가 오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내년 대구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를 유치해놓고 경기력에 대한 그리고 우리의 성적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많았는데 그 가운데 마라톤도 마찬가지 상황이었습니다만 우리 지영준 선수가 이렇게 우승을 차지하고 좋은 페이스를 유지해 줌으로써 내년 대회도 상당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영준 선수가 오늘 우승함으로써 우리나라에 또 한 번의 그런 마라톤 스타가 또 탄생하는 것 같고, 그동안에 많은 분들께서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었는데, 그걸 오늘 지영준 선수가 종식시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지영준 선수 아주 오늘 멋진 레이스 그리고 자신감 있는 레이스, 그동안 준비도 잘해왔고 황영조 감독 또 지영준 선수 함께 출전한 김영진 선수, 그동안 훈련의 결과가 오늘 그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동안의 그런 힘든 그런 훈련 과정이 오늘 결과로서 지영준 선수가 몸으로 말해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전혀 흐트러짐이 없어요. 네. 사실 그간에 쭉 대표팀의 일원으로서 훈련을 해왔고 또 소속팀인 코오롱에서도 쭉 몸관리나 훈련을 계속 유지해왔고 결혼하면서 또 안정감도 생겼고 또 이번 대회 준비하면서 아주 여러 가지로 준비를 다각적으로 작전이라든가 한 것이 오늘 그대로 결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뒤에서 후원해주는 분들도 있었고 본인 스스로도 좀 많이 힘들어 했을 것 같은데 그걸 갖다 오늘 좋은 성적으로 좋은 레이스로 본인도 보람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자, 1분 06초 2위 샤미 선수와는 1분 06초의 차이가 나고 3위와 2위 간의 1분 19초 거리 차이가 상당히 좀 많이 나고 있어요.
예, 지금으로서는 거의 따라잡기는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고,
네. 금운동이 거의 결정된 상황에서 마지막 레이스 이제 확인하는 그런 단계로 들어갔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이봉주 해설위원에게 물어봤습니다만은 선두로 이렇게 확실한 자리에서 달릴 때 전혀 힘들지 않다고요?
그렇죠. 이제 몸은 힘들겠지만은 이 정신은 절대 힘든 그런 느낌은 받지 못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지영준 선수 발걸음도 가볍게 금메달을 향해서 성큼성큼 달려가고 있습니다. 2002 부산 아시아 경기대회 이봉주 해설위원이 우승을 할 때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 선수가 국제대회에서 이렇게 자신 있게 우승을 하는 장면을 중계방송해드린 것도 저도 상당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에 우리나라 선수가 저렇게 큰 대회에서 우승한 적이 거의 없었는데 오늘 지영준 선수의 저런 멋진 모습이 정말 이 선배로서 좀 뿌듯한 그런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2시간 10분 10초가 막 지나고 있는 상황, 오른손을 불끈 저어가면서 이제 우승을 확인하고 결승선을 향해 내리막길을 가볍게 달려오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지영준 선수입니다.
예, 골인 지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지영준 2010 광저우 아시아 경기대회 남자 마라톤 대한민국의 지영준 선수 이제 손을 불끈 쥐었습니다.
예, 지영준 선수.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자신 있게 내달리고 있습니다. 금메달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습니다. 2002년 이봉주 선수에 이어서 아시아 경기대회 남자 마라톤에서 8년 만에 다시 우승을, 금메달을 되찾아오는 우리 대한민국의 지영준 선수입니다.
예, 꿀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아, 골인선이 맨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예, 지영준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광저우 아시아 경기대회 남자 마라톤 우승 대한민국 지영준 선수입니다.
네, 지영준 선수, 예, 꼴이겠습니다. 예.
아, 축하드리군요. 정말 좋습니다.
아, 지영준 선수.
네.
<laughs>
지영준 선수 그래도 힘.